너 왜 왔어?
아니 왜 왔냐니. 나 집에 오면 안 돼?
혜준이한테 쫓겨난 거는 아니지? 너 쫓겨날까 봐 겁나더라.
아이고 내가 왜 쫓겨나. 아니 엄마 누구 엄마야 도대체?
네 엄마야. 혜준이 보기 민망해서. 어떻게 됐어? 혜준이랑 잘 넘어갔어?
응. 아, 혜준 씨가 마음이 약해.
아이고, 좋겠다.
아, 엄마 그 형님네가 반찬 주셔가지고 우리 먹었었는데 혜준 씨는 엄마 반찬이 그렇게 좋다네.
그거 좋은 거 아닌데. 엄마도 이제 늙었어.
아이 뭘 늙어. 엄마 늙으려면 아직 멀었어. 그런 말 하지 마 진짜.
아이, 그치, 아이, 그치.
아니 할아버지는 안 계셔?
할아버지 요즘 체력 단련 엄청 하신다. 아빠랑 산에 가셨어. 이따가 정은이 아가씨 가족들 온다고 하니까 들떠 계셔.
아유 우리 할아버지 엄청 좋으시겠네. 아 근데 가만 있어. 그럼 나도 있어야 되나?
너까지 있을 게 뭐 있어. 상견례 때 인사를 해서 얼굴 다 아는데 뭐.
아 엄마 근데 그 얼마 전에 엄마 태몽 꿨다고 그랬잖아. 그 복숭아. 어? 근데 그 꿈 언제까지 유효한 거야?
몰라. 그거 개꿈이야. 너한테만 말인데 내가 또 이런 말 하면은 개꿈이라고 놀릴까 봐 너희 아빠한테만 말했거든. 근데 꿈이 너무 좋아.
근데
내가 혜준이한테 다이아 반지 껴주는 꿈 꿨어.
다이아 반지?
다이아 태몽 꾸고 태어난 애면 얼마나 반짝반짝 빛나겠어. 아까워. 너 왜 그래 갑자기? 무섭게?
엄마 반찬 뭐 있어? 아 나 그 김치는 꼭 싸줘야 돼. 필수야.
요즘 누가 젊은 애가 김치김치 하니. 너는 입맛이.
아 내가 할아버지랑 친해서 그래. 내가 할아버지 닮아가지고 입맛이 좀 고전적이잖아.
혜준이 익은 김치를 좋아하니 겉절이를 좋아하니?
아 그 다 싸줘 그냥.
아이고 욕심은. 너 왜 그래? 왜 이렇게 실실 쪼개? 뭐가 그렇게 좋아?
아 그, 그냥 몰라도 돼. 아 진짜. <laughs>